네, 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세상입니다. 오늘 자, 화요일 아침입니다. 자, 오늘은 프로토 승부식 백사십오 회차 화요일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침 엘리트 경기, 포항스틸 비셀고베, 케이비엘 한 경기, 한국가스 고양소노, KOVO 남자 경기, 대한항공 현대캐피탈, 라리가 한 경기, 마요르카 바르셀로나 경기에서 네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소리가 좀 작다고 하시는 분이 있어서 조금 목소리를 키워봤고요. 그리고 오늘 주위에 좀 공사가 있어서 좀 시끄럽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목소리를 크게 하고 있으니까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첫 번째 경기 들어가기 전에 구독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가 포항스틸과 비셀고베 경기입니다. 지금 배당이 이 점 일일, 삼 점 일오, 이 점 칠공에서 포항스틸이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포항스틸은 기분 좋은 에프에이컵 우승, 코리아컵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울산과의 접전, 연장까지 가는 경기 끝에 승리를 하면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포항 입장에서는 뭐 분위기 반등이 됐던 그런 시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포항스틸 이 승 삼 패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금 십 위에 지금 처지해 있습니다. 아침 엘리트에서 지금 비셀고베는 사 승 일 무 일 위에 지금 올라와 있고요. 어, 배당이 일 위와 십 위인데 차이가 좀 나고 있고, 아마 어, 비셀고베가 조금은 여유 있는 승점이고, 또 포항이 홈경기 거기에 직전에 우승을 했던 분위기 그리고 흐름이 올라왔다고 보고 지금 포항스틸의 정배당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가 볼 때 비셀고베가 이렇게 쉽게 포항스틸에게 패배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원정의 특성, 비셀고베가 원정에서는 거의 지지 않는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도 올해 팔월 달에 한번 패한 경기, 그 이후에 지금 단 한 번도 지금 원정에서 패하지 않고 있고, 최소한 무승부 이상은 경기를 거두고 있기 때문에 저는 포항스틸이 쉽지 않다 보여지고요. 두 팀의 적은 단 한 번도 대결한 적이 없습니다. 비셀고베가 우리나라 원정 와서 우리나라 K리그 팀과의 경기에서도 흐름이 나쁘지 않습니다. 이기는 경기들이 제법 있기 때문에 자, 이번 경기도 포항에서는 쉽지 않은 경기가 될 것 같고요. 자, 포항 입장에서는 십육 강까지 진출하기 위해서는 이번 경기에서도 승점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물론 이기면 뭐 금상첨화겠지만 제가 볼 때 쉽게 이길 수는 없다 보여져서 저는 비셀고베가 최소한 무승부 이상의 그런 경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홈패 한번 예상을 해보고요. 언더오버는 한 골 장식은 기록하면서 오버, 그리고 배당을 올리시는 분들은 비셀고베가 승리까지도 가능한 경기가 되지 않겠나 싶어서 홈패까지 한번 노려보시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항스틸은 주중에 있었던 에프에이컵 결승 체력적인 부담도 있습니다. 그래서 포항스틸 비셀고베 경기는 홈패 오버, 홈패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육십삼 번 한국가스 고양소노 경기. 지금 배당이 일 점 일육, 삼 점 사팔에서 한국가스 정배당인데, 자, 이 배당 갖고는 말씀드릴 수 없어서 육십삼 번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육십삼 번이 예, 마이너스 팔 점 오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팔 점 오 갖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한국가스는 직전 경기에서 안양정관에게 팔십삼 대 팔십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삼 연패를 빠져나오면서 승리를 했지만 그렇게 시원스럽게, 어, 경기를 승리한 경기는 아니라 보여지고요. 고양소노는 직전 경기에서 부산 케이씨씨에게 육십칠 대 칠십사로 패배를 했습니다. 어, 부산 케이씨씨의 완전체 그 상황에서도 뭐 상당히 잘 싸웠다고 보여집니다. 지금 육 연패에 빠져 있는데, 어, 이번 경기도 뭐 쉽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음, 김태술 감독이 새롭게 부임해서 계속해서 연패를 끊지 못하고 있는데 이번 대결도 한국가스전이라면 그렇게 쉽지만 않다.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최소한 마이너스 팔 점 오 안에는 들어올 것 같습니다. 경기력이 그렇게 나쁘지 않고 선수들에게 자신감을 심어주는 모습이 인상적이기 때문에 충분히 마이너스 팔 점 오까지는 들어올 가능성이 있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한국가스에서는 뭐 이대헌 선수와 벨랑겔 선수 그리고 니콜슨 선수가 항상 자기 몫을 해주고 있고요. 김낙현 선수가 약간은 주춤한데 그 부분을 또 은도예 선수가 잘 메꿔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칠십오 점 이상은 득점을 해낼 수 있지 않나 보여지고요. 고양소노에서는 이재도 선수가 팀의 중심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거기에 어, 이근준 선수가 직전 경기에서 좀 반짝 활약을 했는데 두 번 연속해서 그 활약을 할 수 있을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최승욱 선수 그리고 직전 경기에서는 또 윌리엄 선수가 또 흐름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 고양소노에서는 모든 선수들이 좀 득점을 가동을 해야 한국가스전에 좀 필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부분을 김태술 감독이 좀 잘 좀 다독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경기는 저는 마이너스 팔 점 오까지는 고양소노가 가져간다 보여줘서 햄패, 그리고 언더오버 같은 경우는 두 팀이 득점력 자체가 어, 조금씩은 있는 팀이라고 보여집니다. 한국가스도 평균적으로 칠십오 점 이상 할 것 같고, 네, 고양소노도 삼 점이 터지는 경기에서는 많은 득점을 하기 때문에 자, 이 경기 백오십이 점 오 기준점이 주어졌습니다. 충분히 오버가 나올 수 있는 경기라 보고 저는 이번 경기는 오버 쪽에 한번 중점적으로 한번 힘을 실어보고 싶습니다. 한국가스 고양소노 경기는 햄패 오버 말씀드리고 배당을 노리신 분들은 다섯 점 이내 승부에서 오까지 노려보는 걸 추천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대한항공과 현대캐피탈 경기 육십육 번 경기입니다. 지금 배당이 일 점 칠사, 일 점 칠오 해서 거의 뭐 동일 배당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대한항공 팔 승 삼 패 승점 이십오 점 일 위, 현대캐피탈 팔 승 이 패 승점 이십삼 점 이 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위와 이 위의 대결이죠. 해외 배당은 오십 대 오십으로 나와 있습니다.
두 팀의 최근 전적, 대한항공은 오 연승 거두고 있고 현대캐피탈은 사 승 일 패. 대한항공이 직전 경기였죠. 어, 삼성화재에게 이 대 영으로 뒤지고 있다 삼 대 이로 reverse sweep을 했는데, 어, 상당히 안 좋은 흐름에서도 승리를 했습니다. 그만큼 저력이 있다 보여지고, 현대캐피탈은 우리카드에게 삼 대 영으로 셧아웃 패배를 당했지만 그 다음 경기에서 또 오케이에게 삼 대 일로 승리를 하면서 분위기 반전을 해놨습니다. 자, 올 시즌 두 팀, 어, 상당히 흐름도 나쁘지 않고, 어, 최근에 또 상대 전적에서는 이 승 삼 패로 현대캐피탈이 앞서고 있습니다. 대한항공에서는 막심 선수가 그래도 새로 합류하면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정한용, 김민재, 정지석, 곽승석 뭐 어느 한 선수 빠짐없이 좋은 모습을 유지하고 있고요. 네, 현대캐피탈에서는 허수봉 선수 그리고 레오 선수가 역시 팀의 중심을 잡아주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이번 경기는 상당히 접전이 이루어질 걸로 보여지지만 그래도 홈경기에 대한항공이라면은 뭐 승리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어 보이고, 어, 직전 경기 어려운 상태에서도 승리를 했기 때문에 저는 이번 경기는 대한항공이 승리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홈승 예상해보고요. 언더오버는 한 세트 이상씩은 다 가져갈 걸로 보여져서 오버 이렇게 한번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백오 번 마요르카 대 바르셀로나 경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배당이 지금 배당이 사 점 칠공, 삼 점 육오, 일 점 사팔에서 바르셀로나가 정배당을 받고 있습니다. 당연한 결과고, 지금 마요르카는 칠 승 삼 무 오 패 승점 이십사 점 육 위, 바르셀로나는 십일 승 일 무 삼 패 승점 삼십사 점 일 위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 바르셀로나가 일 위는 기록하고 있지만 올 시즌 또 삼 패를 기록하고 있는 만큼 올 시즌 라리가의 경기력은 조금 하향 평준화되어 있다. 저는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최근, 어, 최근에 바르셀로나가 다섯 번의 경기에서, 어, 이 승 이 패 일 무 기록하고 있는데, 한 번은 소시에다에게 일 대 영으로 패배, 한 번은 홈에서 라스팔마에게 이 대 일로 패배를 하면서 십이 점 영영이라는 고배당을 선사를 했습니다. 바르셀로나도 최근에 약간의 흐름은 주춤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마요르카도 최근 다섯 경기 이 승 일 무 이 패 기록하고 있는데 이 연승, 라스팔마에게 삼 대 이 승리, 또 발렌시아에게 이 대 일 승리하면서 역시 흐름은 나쁘지 않고 올 시즌 또 육 위를 계속해서 기록하면서, 어, 흐름 자체도 홈에서 상당히 좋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마요르카가 항상 홈에서는 강점인 모습을 보유하고 있는 팀입니다. 자, 그래서 이번 경기, 어, 끈끈한 경기력에 마요르카, 홈에서는 바르셀로나도 어려운 경기를 할 걸로 보여져서 한 골차 정도의 승부 예상됩니다. 홈패 예상하면서 언더 배당 노리신 분들은 햄무까지 가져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어, 네 경기 말씀드렸습니다. 참고들 하시고요. 좋은 흐름 가져가면서 꼭 적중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